자, AI 업계의 거물이죠. 바로 오픈에이아이가 월스트리트를 그야말로 뒤흔들 만한 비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그 베일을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모든 건 말이죠. 하나의 코드명으로 시작됩니다. 오픈에이아이가 금융계의 아주 핵심적인 업무들을 자동화하려고 정말 거대한 프로젝트를, 그것도 극비리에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바로 프로젝트 머큐리입니다. 지금부터 이 비밀 프로젝트가 대체 뭘 목표로 하는지, 그리고 금융의 미래를 어떻게 바꾸려고 하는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자, 그럼 이 프로젝트 머큐리의 목표는 뭐냐? 이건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투자은행의 주니어 애널리스트들 있잖아요. 그들이 하는 아주 반복적인 업무들을 자동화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뭐 월스트리트의 심장부를 제대로 겨냥한 셈이죠. 그럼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기죠. 대체 누가 이 강력한 에이아이를 훈련시키고 있는 걸까요? 놀라지 마세요. 백 명이 넘는 전문가들이 이 프로젝트에 투입됐습니다. 이게 그냥 작은 실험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오픈에이아이가 이 일에 얼마나 진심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막대한 자본과 인력이 동원된 정말 거대한 계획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진짜 흥미로운 점은요, 바로 이 훈련팀의 출신 성분입니다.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월스트리트의 최정상급 기업 출신들로만 쫙 구성됐습니다. 그들이 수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가 이 에이아이에 그대로 이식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버드, 엠아이티 같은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 스쿨 인재들까지 합류했어요. 그러니까 이론과 실무를 모두 갖춘 그야말로 최고 전문가 집단이 이 에이아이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이 엘리트 집단이 도대체 어떻게 에이아이를 가르치는지 그 학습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마치 숙련된 장인이 제자를 가르치는 것과 아주 비슷해요. 훈련 방식이 꼭 도제식 교육 같아요. 자, 먼저 전문가가 간단한 명령을 내립니다. 그럼 에이아이가 초안을 만들어내죠. 다음으로 전문가는 그 결과를 업계 표준인 엑셀 파일로 바꾸고 자신의 노하우를 듬뿍 담아서 더 정교하게 다듬는 겁니다. 바로 이 전체 피드백 과정이 에이아이에게는 최고의 교과서가 되는 셈이죠. 그리고 에이아이가 배우는 과제들이요. 이게 결코 단순하지가 않아요. 인수합병, 기업 공개, 구조조정, 전부 수십억, 수백억 달러의 향방을 결정하는 금융계에서 가장 복잡하고 가치 있는 그런 업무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를 훈련시킬 인간 전문가를 뽑는 그 채용 과정조차 이미 자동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지원자들은요, 일단 AI 챗봇하고 한 이십 분 정도 면접을 본다고 해요. 그 다음에 실무 지식이나 모델링 능력을 테스트 받는데 여기서 만들어진 결과물 자체가 또 다른 훈련 데이터로 쓰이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끝까지 자동화가 핵심인 겁니다.
자, 보세요. 최고의 전문가를 뽑는 것부터 에이아이를 훈련시키는 과정까지 전부 자동화했어요. 그렇다면 오픈에이아이가 그리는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이 자동화의 최종 목표는 과연 무엇일까요?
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최종 목표는 에이아이가 인간의 도움 없이도요, 월스트리트에서 실제로 통용되는 수준의 재무 모델을 스스로 알아서 만들어내게 하는 것, 바로 그겁니다.
이게 만약 현실이 된다면 신입 애널리스트들이 밤새워가면서 하던 그런 고된 기초 작업들이 상당 부분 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인간은 뭘 할까요? 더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판단에 집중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이 월스트리트라는 이 거대한 산업 자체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제는 더 큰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오픈 에이아이는 공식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력해서 모델의 성능을 개선하고 있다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원론적인 답변처럼 들리잖아요. 하지만 잘 생각해 보면 금융뿐만 아니라 다른 전문 분야로도 충분히 확장할 수 있다는 그런 방향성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에이아이가 주니어 banker의 일을 대신하고 심지어 그들을 가르칠 인간까지 채용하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신입사원에게 첫 번째 상사는 인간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되는 걸까요? 월스트리트에서 시작된 이 거대한 실험이 아마 그 답을 우리에게 보여줄지도 모르겠습니다.